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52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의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오늘 14장의 결론입니다. 사울이 살아가는 동안 블레셋과의 전쟁은 끊임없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런 전쟁 과정을 통하여서 자기 백성들 가운데 힘 있는 자들만 더 모았다 라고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는 수많은 전쟁을 통하여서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고 또 체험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바로 힘 있는 사람을 불러 모아서 내가 힘을 가져야 내 인생 삶의 승리를 가질 수 있다라고 그릇된 모습을 여기에서 나타내주고 있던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 이 성경은 깨닫지 못하는 미련한 사람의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 결국은 희망을 상실한 사람이라. 그러므로 신앙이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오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매일 깨닫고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것.
그것을 오늘 알아야 됨을 우리에게 말해 주고 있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여러분 하나님을 느끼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오늘도 사울처럼 물질을 모아야 내가 힘을 가져, 내가 권력을 가져야 힘을 가져, 하나님이 아닌 물질과 권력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길을 걸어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은 미련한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미련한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자리 가운데 깨달음 가운데 동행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